삼십 대 초반? 어린 놈이 못하는 소리가 없구먼. <laughs> 가슴이 아려올 정도의 청순함. 순백처럼 깨끗한 로봇의 미소. 가만 바라보고 있기 힘들 정도다. 자연스럽게 고개를 돌렸다. <laughs> 빈말이라도 고맙군. 어떤가? 연구소 직원들과는 잘 지내고 있는가?
네, 모두 다정하게 대해주고 계세요.
<laughs> 하지만 넌 곧 버려질 운명이란다. 그거 잘 됐군. 내심 걱정이었는데.
모두들 성심성의껏 루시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쳐주고 계세요.
학생이 머리가 좋으니까 가르치는 사람들도 그만큼 보람이 생기는 법이지. 앤드류, 이름이 있었어. 박사님 여기 부, 부탁하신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응? 아, 고맙네, 앤드류. 그 근처에 놔두면 될 거야. 어, 놔둬. 내가 이 연구소에 오기 전부터 이곳에서 일하고 있었던 안드로이드다. 어, 변함없는 외형. 원래 그거였죠. 경비 로봇. 하이스펙 안드로이드라고? 그러네. 어. 지금도 그러네. 음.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그렇죠.
앤드류 군과도 잘 지내고 있어요. 이제는 베스트 프렌드랍니다.
베스트 프렌드랍니다. 어쨌든 간에 잘 적응하고 있는 모양이군.
네, 매일매일이 즐겁답니다.
그래. 뭐 큰 병에 걸린 것 같지 않아요? 삼십 대 초반에 어, 유일하게 남은 삶의 낙이라는 말을 하는 거 보면 뭔가 건강이 좋지 않다거나, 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고통이기도 하다. 오늘은 새로 배운 건 없고.
오늘은 백여 종에 달하는 새로운 요리 레시피를 입력받았답니다.
허, 기대된 소식이로군. 그래.
물론이에요. 어떤 요리가 좋으신가요?
아무거나.
결정장애가 또.
공교롭게도 이번에 배운 음식들은 전부 프랑스 계통의 양식 종류라서요. 한식을 좋아하시는 박사님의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리 걱정 말게나. 내 입맛은 그리 까다롭지 않으니. 음, 이래야지 좀. 맛이 없다고 해도 맛있게 먹도록 하지.
그건 안 돼요, 박사님.
야단까지 좀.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분명하게 말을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 더 공부하고 공부해서 다음번에는 정말 맛있는 요리를 대접할 수 있을 테니까요.
레스토랑. 그런가?
그럼요.
그럼요. 그럼 그때를 기다리로, 기다리기로 하지. 어, 정말 기대가 되는군. 십육 일이야 이제. 어. 참고로 유튜브에 올라간 건 십구 일 전까지만. 어, 제작자분께서 그렇게 원하셨고. 근데 너 말이야. 응. <laughs> 정신을 차려보니 모든 수업이 끝나 있었다. 대한민국 고등학생이. 음. 그리고 팔월, 아니 여덟 시 이십이 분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왜? 이상해진 것 같다고? 왜? <laughs> 로봇 발로 차니. <laughs> 아, 그거요? 잠시만요. 그거 한번 보고 가죠. <laughs> 그거 말. 잠깐만요. 녹화 잠깐 중지하고. 어쨌든 뭐가? 아니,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을 때가 많아진 것 같더라고. 내가? 그래. 기분 탓이겠지. 그런 적 없어. 아, 예발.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는 거야. 그런 거 없어. 어, 없어. 정말이야? 리얼리? 응. 어허. 음, 당사자가 그렇다는데야 별 수 없군. 좋아, 믿어주지. 집에 가자 이제. 어.
아무튼 친구요. 어제 모의고사는 잘 봤는가? 점수 어떨 것 같아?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이, 못 봤지. 아이, 맨날 그 로봇하고 노닥거리고 있는데 뭘 잘 봐. 응? 그래? 말한 거부터가 다르다니까. 네가 말하니 비꼬은 걸로 들리는데. 붙박이 전교 일 등이 무슨 말을 한 건지 모르겠다. 나도 공부 못하는 편은 아니다. 아, 짜증나. 얘 짜증나. 주인공도 짜증나. 피곤한데 지구는 지켜야 해. 그래서 진로는 어쩔 거야? 구체적으로 좀 생각해봤어? 아직 생각 안 해봤어. 아제익스님, 지구를 지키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 오버워치의 일원이 되신다든지. 네, 그렇습니다. 로봇 산업이나 엔지니어 쪽만 아니면 아무래도 상관없어. 음. 돈이 전부는 아니야. 인생엔 더 중요한 것이 있어. 중이중이하다. 아무튼 적성에 안 맞으니까 그쪽으로는 안 가. 미련한 놈, 온고집스러운 놈. 그건 그렇고. 그러니까 오늘 소개시켜주지 않을까? 안드로이드. 어. 그 애정이 듬뿍 담긴 이름은 뭐지? 응? 원래부터 있던 이름이야. 내가 붙인 거 아니야. 얘는 그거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 귀찮으니까 싫어. 최신형. 내가 모르는 신기능이 있을지도 몰라. 얼빠진 루시의 모습이 떠오른다. 음. 싫다면 싫은 줄 알아. 그냥 꿈깨. 뒤를 보니 기박사가 쫄래쫄래 따라오고 있었다. 그냥 놔두기로 했다. 어차피 집 앞에까지 쫓아오진 않을 테지. 쫓아오겠지.
응? 왜 나와 있어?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어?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아, 아, 시끄럽다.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잘 가요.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
주인님! 주인님! 주, 주인님, 겨우 따라잡았어요.
로봇 주제에 땀을 흘리고 있다. 이렇게까지 리얼해도 되는 걸까?
걸음이 참 빠르시네요. <laughs>
걸음이 참 빠르시네요. <laughs> 집중. 야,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좀. 아이,
네?
쪽팔리게. 내가 모르는 척하고 있으면 너도 알아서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어...
파터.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다. 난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음.
그보다 너 왜 여기 있어?
그야 물론 주인님을 마중하러 나왔답니다.
마중하러 나왔답니다. 집 앞에서 기다리기로 한 거 아니었어?
기왕이면 멀리 마중 가는 편이 주인님께서 편하실 것 같아서요.
하나도 안 편해. 여기까지 나올 필요 없어. 앞으로는 그냥 집 앞에서 기다려.
하지만...
하지만이고 저지만이고 어? 동네방네 소문낼 일 있어. 에이, 에이, 지야, 에이, 곰을 아이씨 확 버려버리들다 그냥. 앞으로는 여기까지 나오지 마. 어.
음... 정 그러시다면 알겠습니다.
못내 아쉬운 듯이 보인다. 흥분, 너는 왜 또 흥분해 있어? 넌. 야, 야, 뭐야? 설마 이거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야? 배에 박혀있는 코드명. 그리고 귀에 붙어있는 걸 보고 기박사가 놀란다. 그래. 체념하고는 소개하기로 했다. 루시 발렌타인 피아이엠 공공일. 듣자니 신형 로봇이라던데 자세한 건 잘 몰라. 산 게 아니니까 매뉴얼 같은 것도 없고. 기박사가 루시한테 가까이. 얘는 왜 이걸 말하고 있냐? 기박사가 루시한테 가까이 다가가더니 여기저기 살펴보기 시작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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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어? 어라? 저, 저기 주인님?
왜?
이, 이분은 주인님의 친구분이신가요?
봤다. 불행하게도 일단은 그래.
아, 저기 안녕하세요. 루시 발렌타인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부족한 저희 주인님을 잘 부탁드려요. 아야!
아, 깜짝이야. 부족하긴 뭐가 부족해. 왜 애를 패고 그러냐. 거기다가 내가 날 부탁한다고 말하고 다닐 입장이 아닐 텐데.
주인님, 폭력은 나쁜 거예요.
나쁘지. 불만 가득한 얼굴이다. 한편 기박사는 여전히 놀라고 있다. 오, 오, 이 표정의 다양함. 이게 정말 안드로이드란 말이야? 완전 인간 같잖아. 뭐 그래, 나도 처음엔 좀 놀랐어. 이것이 기술의 발전이란 말인가? 뭐? 이름이 백두산이었어? 야, 학생이 복권을 샀어? 고등학생도 복권 살 수 있어요?
대단하게 말하는 것 치곤 스케일이 너무 작아서 어이가 없을 지경인데. 근데 백두산은 뭐야? <laughs> 안 되잖아. 안지가면 <laughs> 이름이 백두산. 음, 감상은 어때? 몰라서 묻는가? 당연히 최고지. 어이, 로봇 아가씨 이름이 루시라고 했었던가?
네, 루시는 루시랍니다.
음, 음, 디자인이 정말 예쁘네. 루시는 무슨 용도로 만들어진 거지? 가정용 메이드?
음, 어려운 질문이에요. 루시는 다목적 용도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통상으로 행해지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답니다.
그럼 밥 먹을 수 있어?
먹는 행위를 흉내낼 수는 있어요.
오.
영양분으로서 섭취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요.
그럼 울 수도 있어?
눈물이 나는 효과를 낼 수는 있어요. 실제 나오는 액체는 눈물과 같은 성분이 아니지만요.
오, 그럼 로켓펀치 같은 것도 날릴 수 있어? 된다고 한 거 아니야?
물론 가능합니다.
돼? <laughs> 돼? 되는가 보다. 그럼 뭐 때문에 달린 기능이야 도대체?
네, 주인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방범 기능이랍니다.
돼? 외계인으로부터 지구라도 구할 생각인가 보다. 아제익스님 나가셨는데? 아제익스님 방송 키셨네. 당장 영입. 아이고 매. 누가 만들었는지 한번 만든 녀석의 얼굴을 보고 싶어진다. 응? 일개 아이돌 가수나 고스톱이 세상 구하는 일도 있다고? 이거 애니메이션 아니야? 고스톱 드라마인가? 어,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음. 그 밖에는? 그 밖에는?
음, 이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썸머워즈.
인간 흉내에는 조금 자신이 있거든요.
인간형네?
네, 연구소에 있을 때는 말이죠. 연구소 분들이 어떤 역할을 말해주면 실시간 인터넷 검색을 통해 그 상황에 맞는 대사를 찾아내고는 했답니다. 그러면 다들 재미있다고 좋아해 주셨어요.
뭘까? 어디 한번 보여줘봐.
그렇다면 뭘 보여드릴까요?
뭐 우선은 골프장에서 재벌 사장의 비위를 맞추는 여비서 역할.
음... 대강 이런 느낌인가요? 어머, 사장님 나이스 샷! 아, 너무 멋지시다!
유흥가에서 행인을 꼬시고 있는 술집 삐끼녀. 고등학생이
거기 멋쟁이 오빠, 이쁜 애들 쫙 깔아놨으니까 좀 놀다가. 어, 싸게 해준다니까.
얼마? 언니 얼마? 어. 야 모르겠다. 얼마 얼마면 되니? 만 삼천 원밖에 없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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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면 될까? 어. 아이 모르겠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그랬지. 어. 에이 지갑 채로 가져가. 어, 가져가 가져가. 아이 몰라 몰라. 말이 앙뚜아네트.
빵이 없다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잖아요? <laughs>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똑같은 명탐정.
범인은 분명 이 안에 있어. 너무 걱정 마, 미키. 할아버지의 명예를 걸고 반드시 범인을 밝혀내고야 말 테니까.
관대하게 넘어가자. 땅콩을 사랑한 여인.
감히 땅콩을 봉지째 줘? 너 내려. 비행기 돌려. 안 돌려?
야, 목소리도 미묘하게 달라졌다잉. 갑자기 갑질을 하기 시작했다. 낙제점 받을 위기에 몰린 여대생.
교수님, F 학점만 피하게 해주신다면 저 뭐든지 하겠어요. 교수님만 원하신다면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아!
아이 깜짝이야. 아이. 지워 지워. 언제까지 할 거야. 어. 그래서 마지막에 스르륵은 대체 뭐하는 효과음인지 모르겠다.
음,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요?
아이, 아이, 그만, 그만해, 그만해. 너무, 너무 현실적으로 하지 말라고. 아이, 아이, 아, 아, 마음에 들라고 한 짓이었냐?
이럴 리가 없는데. 연구소 사람들께서는 전부 다 재미있어 하셨는데요.
정서적에 교, 좋지 않은 연구소다. 그래야 그곳에서 나온 로봇의 결과물이 이 모양이지. 정상이란 보장이 없지. 야, 분위기 깨게 왜 그래. 한창 재밌었구만. 하나도 재미없어. 어.
만족했겠지? 데려간다. 빠잉. 기왕이면 얘랑 좀 더 같이 놀고 싶다고? 음. 이상한 데서 부러워하고 있다. 음, 다음에 보자. 하이템플러. 버틸 수가 없다. 간장게장 국간장님 천만원 감사합니다. 땅콩의 형은 진짜 웃겼다고. 야, 찌질하게 일억이야. 나하고 같이 어울리자니까. 어, 어, 야, 기다려. 스르륵. 그의 말을 무시하고 달려갔다. 꼭 잡고 붙, 붙, 붙잡고 달렸다. 음. 어느 정도 뛰었는지 모르겠다. 이제 따라오는 기색은 없다. 루시의 팔을 놓고 숨을 골랐다. 헉헉.
주인님, 괜찮으신가요? 땀을 많이 흘리고 계시네요.
예, 이제 회복했겠지. 며칠 지났으니까. 반면 루시는 그리 힘들어하지 않는 기색이다.
땀 때문에 셔츠가 다 젖었어요. 심박수도 상당히 올라가 있고요.
조신한 동작으로 손수건을 꺼내 내 이마를 닦아준다. 준비성이 꼼꼼하다. 손수, 야, 로봇에도 냄, 냄새가 응? 아, 향수. 맞다, 맞다. 아, 힘들어 죽겠네.
그렇게 열심히 뛰니 그렇지요.
걱정스러운 어조였다. 음, 맨소량. <laughs> 그래, 그 맨소량. 장거리 달리기를 한 것처럼 지쳤다. 근데 그렇게 뛸 필요가 있었나? 음. 몸이 많이 허약하다는 증거다. 운동 체질이 아니지. 체육 시간에 그늘에 앉아 쉬기만 한다고? 근데도 로봇은 잘도 업고 다녔다.
주인님,
왜?
갑작스럽게 하는 격한 운동은 몸에 좋지 않답니다. 주의해주세요.
난 격한 운동 할 일이 없어서. 걔 다 누구 때문인데.
글쎄요. 아, 방금 해당 결과가 검색됐습니다.
뭐가?
이게 다 간 때문이었군요.
네? 그런가요?
그래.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그 얼빠진 소리만 좀 자제하면 말이야.
주인님? 루시는 얼빠진 소리 같은 건 해본 적이 없답니다.
약간 웃긴 얘기가 생각나서 웃었어. 응, 응. 그 귀에 달린 건 뗄 수 없어.
이건 해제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저 귀에 달린 거 용도가 뭐지? 여기 뭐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 건가? 인간과 외형이 전혀 구별되지 않은 문제니까. 루시 같은 녀석들이 온 세상에 나돌아다닌다고 생각해보라. 세계는 그야말로 혼돈으로 뒤바뀐다.
저, 주인님.
저 주인님. 왜?
집에 돌아가기 전에 들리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또 수리상 갈라 그러지 너 또.
안 될까요?
응, 안 돼. 돌아가. 들리고 싶은 건?
네. 깜빡하고 아르바이트비를 안 받아왔거든요.
아르바이트비? 그